이젠 당연하기만 한 이찬원의 행보와 행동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평소 바른 행동과 기부 등 늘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행동을 많이 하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이찬원 본인의 일이 아니어도 마치 자신의 일처럼 하는 모습까지 정말 이찬원이란 사람 자체가 빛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의 활동 이후 지금까지 정말 많은 방송과 활동으로 팬들에게 꾸준히 얼굴을 비췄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 데뷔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보통 연예인에게는 이뤄내기 힘든 활동이기도 했습니다. 과연 피디들이 이찬원의 무엇을 느끼고 계속해서 이찬원을 찾는 걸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찬원이라는 인물, 사람 그 자체에 대해서 다루고자 합니다. 어느 곳에서도 다루지 않은 이찬원의 내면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이찬원의 교원웰스 캠페인 영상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얻고 있는데요. 이찬원은 지난 삼월 이십칠일 건강가전 종합 브랜드 교원웰스의 브랜드 전속 모델로 계약을 체결하고 신규 디지털 광고 캠페인을 공개했었습니다. 캠페인 속 이찬원은 교원웰스 정수기의 차별화된 가치를 어필하며 이찬원이 추천하는 미네랄이 풍부하고 건강한 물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었죠. 특히 이찬원의 신뢰감 있는 목소리와 친숙한 매력, 그리고 깨끗하고 순수한 비주얼은 그것을 보는 찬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아버렸습니다. 많은 관심 속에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채널에 공개된 삼십 초 분량의 캠페인 영상 속에서 이찬원은 교원웰스와 함께하는 새로운 신규 광고 캠페인 좋았어 달랐어 믿고써 웰스써 편을 간결하고 함축적인 나레이션으로 설명하며 몰입감을 주고 그 인기를 증명하듯 많은 관심 속에서 사월 이십이일 기준 삼백만 뷰를 넘어서며 이찬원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그런데 삼백만 뷰의 기록을 세우고 얼마 안 지나 이찬원의 해당 브랜드 캠페인 영상이 오월 육일 기준 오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는 이찬원의 영상이 게재된 지 약 사십 일 만에 이룬 기록입니다. 정말 이찬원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데요. 한편 교원웰스는 이찬원을 통해 고객에게 교원웰스의 다양한 장점과 매력을 더 친숙하게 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브랜드 모델 발탁 이유를 밝혔고, 이어 중장년층은 물론 엠지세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보유한 아티스트로 수요층 확대와 브랜드 호감도 제고 측면에서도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해 전속 모델로 선정하게 됐다. 이찬원과 함께 다양한 홍보 마케팅 활동을 전개하며 교원웰스만의 차별성을 부각하는 데 주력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은 남다른 편스토랑 사랑을 보여줬습니다. 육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편스토랑은 수도권 기준 시청률 사 점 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기록을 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바쁜 스케줄 속 어떻게 쉬는 날을 보내는지, 어떻게 힐링하며 치팅 데이를 즐기는지 공개되고, 이 과정에서 이찬원이 편스토랑에 얼마나 애정을 갖고 있는지, 그가 얼마나 성실하고 요리에 진심인지도 드러났습니다. 이런 이찬원의 성실한 모습에 빠져 높은 시청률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은 편스토랑 스튜디오 녹화 전 대기실에 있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그는 전날 새벽까지 이어진 스케줄로 피곤할 법한 상황임에도 꼼꼼하게 녹화를 준비한 뒤 대기실을 나섰습니다. 스튜디오로 향하던 이찬원은 다른 대기실에서 차예련을 발견했고 반갑게 인사를 하게 됩니다. 이어 이찬원은 차예련에게 누나 드라마 촬영은 잘 돼가요 라고 말을 했고 대화가 이어지는 도중 차예련은 이찬원의 미담을 공개했습니다. 알고 보니 얼마 전 이찬원이 차예련의 드라마 촬영장에 커피차를 무려 세 대나 보냈다고 하죠. 차예련은 이러다가 밥차까지 오는 거 아니냐며 난 네가 주방장 모자 쓰고 올까봐 겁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찬원은 차예련에게 밥차 보내기보다는 제가 직접 갈게요라며 둘이 끈끈한 친분을 입증했죠. 그 후 이찬원은 편스토랑 스튜디오에 들어가고 제작진 한 명 한 명에게 인사한 뒤 자리에 착석합니다. 여기서 아까 차예련과 더불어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이찬원의 평소 모습을 알 수 있죠. 언제나 그렇듯 스튜디오에 일 등으로 도착한 이찬원은 다른 출연진들이 들어올 때마다 일어나 인사하며 촬영 분위기가 좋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촬영이 시작됐고 이찬원은 다른 편 셰프의 브이씨알을 보며 찐 리액션을 보여주는가 하면 참고할 레시피 메모를 하는 등 시종일관 집중했는데요. 이에 붐은 이찬원이 편스토랑에서 보여주는 리액션은 진짜다라고 하자 이찬원은 편스토랑은 제가 가장 애정이 가고 애착이 가는 프로그램 중 하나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찬원이 평소 어떤 마음으로 방송에 임하는지 알 수 있죠. 녹화를 마친 후에도 이찬원은 스태프의 사인 요청에 정성스럽게 응했고 당일 녹화 중 차예련의 브이씨알에서 본 식재료 양삼겹을 주문하며 그가 방송에 진심인 것과 다음날이 휴일이라 혼자만의 힐링을 준비하는 모습이 귀엽기만 합니다. 다음날 이찬원은 배달된 양삼겹으로 아침부터 무려고기 한 상을 차렸는데요. 고깃집 아들답게 양념장까지 골고루 준비한 이찬원은 양삼겹 사진을 찍어 차예련에게 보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이후 즉석에서 라면 수프를 떠올린 이찬원은 양삼겹 구이를 라면 수프에 찍어 먹었고 이런 기막힌 맛조합에 편스토랑 식구들 모두 감탄했습니다. 이찬원은 쉬는 날 편스토랑에서 배운 요리를 해먹는 것이 힐링이고 낙이다라며 편스토랑에 대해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다른 활동으로 인해 몸이 피곤한 와중에도 진심을 다하는 모습이 보는 사람에게 있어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바쁜 와중에 이찬원은 지난 육 일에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도 나오기도 했죠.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은 이영자의 매니저 송성호 실장의 가수 데뷔를 도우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이찬원은 꼭 제가 쓸게요라며 작곡가로서의 데뷔를 알렸는데요. 방송 속 이찬원은 이영자의 부름에 식당으로 갑니다. 이영자는 이찬원이 오자마자 약속 지켜라는 말을 했고 이찬원은 밥 약속 아니냐며 당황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이영자는 자신이 밥 한 번 산다며 이찬원을 불렀고 이영자는 이찬원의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 음식을 제공하기도 했죠. 바닥까지 싹싹 먹는 이찬원의 음식 사랑이 느껴지는 모습도 보이곤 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한식도 좋아하지만 크림소스 치즈를 너무 좋아한다며 이찬원은 자기 자신을 치즈에 미친 치친놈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계속되는 음식에 이찬원은 감탄을 했고 이영자는 이찬원에게 이런 음식을 대접해주고 싶었다며 챙겨주는 모습이 보는 사람을 흐뭇하게 만들었죠. 이때 이영자는 슬슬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야기를 하려던 찰나 이찬원은 음식을 집어 이영자의 접시에 올렸고 이영자는 이찬원에게 이걸로 입 막은 것 같은데 라고 하자 이찬원이 당황하며 둘의 방송 케미를 보여줬죠. 이영자는 이찬원에게 지난번 스튜디오에서 했던 말을 상기시켜주게 됩니다. 이찬원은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고 자세히 듣다가 이영자의 말 한마디에 당황하며 웃기도 합니다. 이찬원은 앨범 프로젝트를 시작했냐고 물어봤고 이영자는 이에 이찬원에게 작곡가 선생님이라고 부르는데요. 이어 이찬원은 이영자의 매니저에게 원하는 트로트 스타일이 있냐고 물어봤고 매니저가 없다고 하자 곡을 쓰려면 가수가 원하는 기호에 맞게 써야 한다고 하며 트로트의 역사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이런 모습이 이찬원 자신의 본업에 있어서 전문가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이영자는 이찬원에게 곡 작업해 놓은 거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이찬원은 파일을 갖고 있는 친구가 미국에 있어 연락이 안 된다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찬원은 이어 성호형이라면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을 거라며 남에게 순수 곡을 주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라며 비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곡 작업하기 전 중요한 것이 있다며 보는 사람을 집중하게 만들며 손으로 돈 표시를 하며 다시 한번 웃음을 자아냈죠. 마지막으로 이찬원은 곡 준비 제대로 해서 기가 막힌 곡을 선물로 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찬원의 행동과 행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찬원의 이런 성실함과 평소 행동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아끼는 모습이 이찬원에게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